지원 가자.
치유의 물결.
어, 진, 야, 이거 설마 진짜 가려고?
<laughs> 진 이거 봐. 진 이거 봐.
이거 설마 진짜 가려고?
진 이거 봐.
새로운 메타다.
보라고.
와, 브리기테 있으면.
보라고.
<laughs>
어디가 아프세요?
여섯 명 지원. 킬러야 전부.
그니까, 야타 딜러고, 모이라 딜러고, 루시우 딜러고, 시메트라 딜러면은, 사
그래.
야,
딜러잖아.
오케이.
<laughs> 어디
야,
이거
봐도 이게.
인가요?
야,
이거 이거 오케이.
야, 루시우,
개사기네, 개사기.
그냥
야, 이거 안 죽어.
루시우, 야타, 모이라가 제일 앞에 가라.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이거 서로 힐 주면서 버티면 죽을 일이 없는데, 이거?
<laughs> 내가 죽으면 바보.
아, 이거 시메트라한테, 내가 시메트라한테 꽂을 테니까요.
위도우는 한조한테 안 딸려.
아, 죽으면 탱해야 됨.
루시우, 루시, 그,
죽으면 탱해야 됨.
내 메인 딜러다. <laughs>
죽으면 탱해야 됨.
제, 야타님, 야타님, 그 야타님이 루시우한테 힐 줘요, 그냥.
어디가 아프세요?
가자, 무시해라. 루시우 빨리 이속. 루시우 이속으로 그냥 거점으로 들어가자. 필요 없다.
오, 야, 야, 잠깐만, 이분, 이분, 이분.
어, 일어나면 가자.
잠시만.
일어나면, 야타 일어나면. 가자, 가자, 가자.
말씀을 치유해.
어, 심해 일로와, 심해 일로와.
오케이, <laughs> 커트. 와, 개재밌.
오케이, 가자, 빨리.
오, 오. 와. 야, 쟤네들 호구 나오면 될 텐데.
치유의 물결.
아, 호구 나와도 아, 시메트라 때문에 안 되겠구나.
띠는 뭐야?
아니, 호그 나와도 안 돼.
장, 장 안 돼.
호그 나와도 안 돼.
와, 씨.
아무것도 안 돼.
알았습니다.
오, 존나 사기다.
아!
아, 살려줄게. 잠깐만 기다려. 들어가 보자.
영웅은 죽지 않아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뭐야?
제가 왔어요. 아직 반갑습니다.
응, 안 돼. 응, 오지 마.
아, 먹었다. 와,
수고요. 합이래. <laughs> 다 이긴 거래.
와, 육지원 겁나 멋있어.
아,
와. 와, 육지원도 개사기다, 진짜.
왜 가만히 있어,
서로, 서로 싸웠었나 보지. 와, 오, 개꿀잼. <laughs> 아빵님한테 드릴게요.
아, 겁나 웃기네.